안녕하세요. 애월아낙입니다. 사월 팔일 아침 일곱 시 오십 분. 네, 현재의 기온 정확히는 알 수 없으나 한 십오 도, 십육 도 추정됩니다. 호두 아침부터 <laughs> 마당에 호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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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서 바빠요. <laughs> 굿모닝. 아, 저 새. 새 보이시죠? 딱 중간에. 딱 중간에 새 있어요. 약간 꽁지가 움직이죠? 네. 아침마다 새들이 노래합니다. 그래요. 어저께 새 집을 샀는데, 음, 새 집을 달아주면 이쯤에 하나 달아둘까 싶어요. 여기나 이 상수리 나무에. 그러면 네, 먹이를 주고 물을 주면, 어, 새가 둥지를 틀지 않을까요? 어저께 테무에서 어, 이렇게 보다 보니까 처음엔 새 집을 검색할 때는 안 나왔거든요. 근데 내리다 보니까 새 집이 엄청 많은 거예요. 너무 이쁘더라고요. 가격도 싸고. 그래서 일단 새 집 두 개 오는 거 보고 반응이 괜찮으면 몇 개 더 사려고요. 우리 게르신 잔디밭에 응가한다. <laughs> 이런 건 살짝 피해주는 센스. 어제 앞에 밭을 갈더니 밭에 완전히 잡초 하나 없이 완전히 깨끗한 밭으로 바뀌었어요. 얼마 전에 약을 뿌리고 그게 제초제였나? 농약은 아니었겠죠? 아무것도 없는 거였으니까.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밭을 싹 갈아뒀어요.
폴딩 도어룸에 넣어놨던 다육이를 네, 어제부터 끄집어냈어요. 이제 새들이 다육이 안 쪼아 먹더라고요. 먹을 게 많으니까. 얘는 이렇게 완전히 꽃잎인데 아, 상태가 안 좋아서 제가 다 뜯어냈어요. 뜯어내고 요 안에 아이들로 다시 살리려고요. 얘도 뜯어내야 되겠네. 요 아이는 로즈골드인데 정말 그 다육이가 장미처럼 피어요. 이 아이도 로즈골드예요. 이파리 하나씩 떼다가 이렇게 자구가 나서 만들었어요. 이 아이들도 잎장 하나하나에서 자구가 나온 아이들로 제가 다 옮겨 심은 거예요. 키워서. 그리고 어제 튤립은 여기에 심었답니다. 빈티지한 화분에 심었어요. 얘들은 삽목해서 키운 수국이에요. 저는 이렇게 행잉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아직까지 제가 예쁘진 않아요. 고사리류가 있었는데 다 죽고 다시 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요, 요 아이는 장미 지금 삽목하는 거예요. 뿌리 내리고 있는 거예요. 여덟 그루가 나올 것 같아요. 여덟 그루가 나오면 경희 몇 개 주고 요 담장에 나눠서 하나씩 심으려고요. 그러면 네, 겨울 빼고 담장에 장미가 울타리 질 거예요. 사실 우리 집 담장 안쪽에 심는 것보다 담장 뒤쪽에 옆집에 심어주는 게 더 잘 자랄 것 같아요. 우리 집 화단은 너무 복잡해. <laughs> 수국에, 새우난에, 복수초에, 음, 또, 음, 수선화에, 제 이름이 뭐더라, 제 보라색 꽃 피는 애. 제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아무튼 너무 많죠, 우리 집은. 그래서 여기서 전쟁을 하게 두느니 저 울타리 밖에서 키워서 네, 옆집 장미처럼 해서 이 울타리를 같이 타고 가는 게 옆집에도 좋고 우리 집에도 좋을 것 같아요. 이제 해먹을 꺼내려고 제가 이 층 창고, 저희 그 이 층 썬룸 카페 밑에가 창고거든요. 저는 분명히 거기 넣어놨다고 생각하고 갔는데 없는 거예요. 세 개가 다. 정말 깜짝 놀라갖고 여보 없어졌어. 해먹이 없어. 이랬더니 내 창고에 있겠지. 창고에 가보니까 잘 있더라고요. 텐트까지. <laughs> 깜짝 놀랐어요.
버베나는 네, 몸살 안 하고 잘 자라고 있네요. 예쁘죠? 이 아이가 말이에요. 이 아이가 저 수국 뽑은 자리 보여드릴게요. 여기에서 수국 두 뿌리를 뽑았는데 요런 데 가득 있으면 정말 이쁘겠죠. 내일 가서 사올 거예요. 그리고 튤립 구근은 지금 요렇게 하나는 아까 거기 심었고 하나는 요렇게 말리고 있어요. 조금 더 말리고 네, 그렇게 심으려고요. 작은 화분 하나 찾아서. 여기 담장에 아이비가 자라고 있잖아요. 얘는 제 뜯어가지고 다 심은 애예요. 여기서 겨울 난 애들도 있고 이번에 몇 개 다시 옮겨 심은 애들도 있어요. 이렇게 해서 나중에 아이비가 요렇게 요렇게 타고 내려오게 하려고요. 그러면 조금 더 높이 올릴 거예요. 꿈 진짜 야무지죠, 저? <laughs> 와, 깻잎이 더 컸어요. 쑥갓 엄청 파릇파릇. 아, 그리고 기쁜 소식 하나. 제가 요즘에 아구찜에 꽂혔잖아요. 방아가 없잖아요, 제주도에. 근데 어저께 교회에서 우리 찬양팀하고 이야기하다가 찬양팀 회식 한번 합시다. 그래서 저는 그냥 밖에서 밥 먹고 차 마시려고 이랬는데 우리 남편이 우리 집에서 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 여보 나 저녁 대접하기는 좀 부담스러운데 이랬더니 그 플룻 하시는 집사님께서 그냥 포틀럭으로 하자고. 본인은 그 소세지 공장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집에서 하나씩 가져와서 하되 어, 저는 권사님 댁에 너무 가보고 싶어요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우리 집에서 모이기로 했는데 아구찜 얘기하다가 방아, 본인이 먼저 얘기하더라고. 아구찜에 방아 넣어야 되잖아요. 아, 근데 집사님 제주도에 방아가 없어요. 권사님 우리 집에 방아 키우고 있어요. <laughs> 갖다 드릴게요. 와, 이런 대박. 방아 주시기로 했어요. 방아 한 그릇 주면 제가 키울 거예요. 정말 방아는 뭐 전 부쳐 먹어도 맛있고 너무너무 맛있거든요. 너무 너무 어제 너무 기뻤어요. 뜻밖의 수확이었어요. 야, 우리 집 능소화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담에 야, 뿌리를 쫙 붙여서 보실래요? 네. 뿌리를 담에 흡착시켜가지고 그렇게 자라는 것 같아요. 장미 이파리도 많이 자랐죠? 무성해졌어요. 그때는 가지가 거의 라인이 다 드러났는데 지금은 이파리가 많아서 가지들이 점점 숨고 있어요. 무늬 빈카의 예쁜 꽃.
아, 제가 그 나무 죽어가는 나무 주워와서 다육이 심었다 했잖아요. 이거예요, 이거. 이 나무 너무 멋지죠? 정말 잘 주워왔죠, 제가. 무늬 빈카는 제가 여기에 한 줄기, 두 줄기 옮겨 심었어요. 좀 화분에서 키워보려고요. 이건 제가 처음에 제주 올 수 있도록 저에게 어, 먼저 부러움을 사게 해주신 그 권사님께서 주신 선물인데 되게 예뻤는데 죽었다 살았다 죽었다 살았다 반복하면서 지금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주로 바위솔이 생명력이 굉장히, 얘들이 바위솔이거든요. 이런 애들이 생명력이 좋아요. 동백은 또 이렇게 땅에서 피어나고 있습니다. 와, 얘, 얘들은 떨어진 지 진짜 얼마 안 된 아이들. 이 아이는 오늘 아침에 떨어진 것 같아요. 색깔 너무 이쁘죠? 기와장에 옮겨 심은 바위솔이에요. 요렇게 해서 이끼 덮고, 이끼를 제가 꼭꼭 요거 이제 계속 비 오고 이러면서 조금 더 흙과 네, 모라일체가 되어야 돼요. 얘들이 나중에 기와장에 다 덮이면 기와장이 훨씬 어, 예뻐 보여요. 그러니까 기와장에는 이런 다육이보다 요런 다육이가 이쁘더라고요. 바위솔 한가득 사고 싶어요. 아, 얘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로즈골드예요. 정말 장미처럼 생겼죠. 얘가 컸었거든요. 예, 컸는데 눈 맞고 새들의, 예, 그 새들의 먹잇감이 되어가지고 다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애예요. 얘는 아마 꽃을, 꽃을 지금 품고 있는 것 같아요. 요렇게 보여드려야 되나? 아직 꽃이 안 피어서. 아무튼 꽃을 품고 있습니다. 우와, 이 아이는 정말 이제 새싹만 뾰족뾰족 나오더니 어떤 형태를 띠기 시작했어요. 많이 컸다. 얘는 왜 이렇지? 아, 상처가 났구나, 여기. 와, 정말. 내, 어, 얘가 어떻게 자랄지 저는 너무 기대돼요. 얘 자라면 뽑아가지고 정말 담장에 많이 심을 거야. 세상에, 요 아이들 좀 보세요. 요렇게 새싹을 조랑조랑 달아가지고 같은 나무인데 쟤는 벌써 이만큼 자랐네요. 성장의 속도가 달라요. 그리고 저 뒤에 나무 있죠?
잠깐만요. 요 나무 말이에요. 요거 작년에 요 밑에까지 조그맣거든요. 그래서 남편이 넘어지지 말라고 끈으로 요렇게 요렇게 중심 잡아 두었는데 한 해 사이에 엄청 컸어요. 와, 한 세 배는 큰 것 같아요. 얘는 정말 잘 크는 아이다. 요 옆에 아이들은 그렇게 크는 아이들은 아니거든요. 와, 얘도 이름이 뭔지 모르겠는데 새싹 나는 거 정말 기가 막히다. 우와, 백작약. 꽃봉오리가 이제 정말 그때도 조금 있었는데 와, 세 개 생겼어요. 세 개. 와, 너무 예쁘다. 보자. 한 포기에서 생긴 건지 두 포기에서 생긴 건지. 네, 두 포기에서 두 포기에서 새 송이가 열렸으니 저게 세 포기거든요. 더 열릴 거예요. 더 많이. 그리고 여기에 보면 요 빨간 아이 있죠. 빨간 아이. 저 옆에도 있고. 얘는 빨간 작약이에요. 네, 여기서도 자라고 저 동그란 나무 뒤에서도 자라요. 단풍나무도 며칠 전보다 훨씬 컸어요. 요 화분은 어떤 분재가 있던 건데 남편이 어디서 버려진 거를 가지고 온 건데 어, 분재 나와 있던 거는 네, 지난 겨울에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다육이를 조금 예쁘게 심어볼까 하고 일단 흙을 돋우어 두었답니다. 진달래야, 진달래야, 너는 언제, 언제 필 거야 도대체? 피기는 필 거지? 정말 우리 집 진달래는 봄꽃이 아닌가 봐요. 얘도 겨울에 다 죽었었거든요. 작년에 정말 이뻤는데 죽은 줄 알았는데 그래도 물을 계속 주니까 이렇게 살아났어요. 페트병 한번 활용해 봤습니다. 네, 생각보다 페트병 예쁘진 않아요. 수국잎도 통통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 작년에 꽃이 몇 송이 안 열리던데 거름을 줘야 될까요? 이건 <clears throat> 계단 사이에 예쁘게 핀 고사리류를 너무 예뻐서 이렇게 심어 두었는데 다 죽고 얘 한 줄기 살아남더니 얘가 다시 나오고 있어요. 고사리. <laughs> 네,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 아침, 저는 오늘 느긋하게 보이차로 시작해 봅니다. 여러분도 한 주의 시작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또 더 즐거운 한 주 보내시길 바래요. 애월아낙이었습니다.